오늘은 한석봉 시리즈입니다. 어머니, 제가 돌아왔습니다.
자, 그렇다면 어서 불을 꺼 보아라.
글을 써 보일까요?
글은 무슨 잠이나 자자구나.
어머니, 제가 돌아왔습니다.
언제 나갔었냐?
어머니, 제가 돌아왔습니다.
석봉아, 미안하다. 이제 너의 이름은 이석봉이다.
어머니, 제가 돌아왔습니다.
그래. 시험을 해보자꾸나. 불을 끄고 떡을 썰어라. 난 글을 쓸 테니.
어머니 바뀌었사옵니다. 어머니, 제가 돌아왔습니다.
자, 그렇다면 난 떡을 썰 테니 넌 글을 써 보도록 하거라.
불을 꺼야 하지 않을까요?
손 베면 내가 책임질래?
어머니, 제가 돌아왔습니다.
자, 그렇다면 난 떡을 썰 테니 넌 물을 올려라.
어머니, 제가 돌아왔습니다.
아니, 벌써 돌아오다니. 그렇다면 시험을 해보자꾸나. 불을 끄거라. 난 떡을 썰 테니 넌 글을 쓰도록 하여라.
어둠 속에서 어머니는 미리 썰어놓은 떡으로 바꿔치기 한다. 어머니 정말 대단하십니다.
우아타, 당연하지.